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촌철. 윤석열씨, 패가망신 중인가요? 일. 패가망신 예감의 귀결 뉴스와 시각. 촌철은 촌철살인에서 따온 말이다. 촌철은 다른 이의 생각이나 뉴스가 아닌 필자의 생각을 짧게 정리한 것이다. 이번 글에선 필자의 생각이 반영된 관련 기사의 내용을 촌철에 담았다. 촌철. 부메랑이 돼 윤석열에게 돌아간 말. 윤 전 대통령의 파면은 개인의 패가망신으로 끝나지 않았다. 대한민국이 축적한 사십오 년 민주주의 체제에 깊은 내상을 남겼다. 이. 기소당하면 인생이 절단난다. 윤석열의 말. 여러분이 만약 기소를 당해 법정에서 상당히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를 만나서 몇 년 동안 재판을 받고 결국 대법원에 가서 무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절단난다. 판사가 마지막에 무죄를 선고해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다. 여러분은 법을 모르고 살아왔는데 형사법에 엄청나게 숙련된 검사와 법정에서 마주쳐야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재앙이다. 검찰의 기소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것이다. 무서운 권한을 주면 책임도 무섭게 묻는 게 민주국가의 원리다. 독일, 스페인, 노르웨이, 덴마크 등 여러 나라에서 판검사의 직권 남용 직무유기를 일반 공무원보다 더 중하게 처벌하는 법 왜곡죄를 둔 것도 이런 맥락이다. 인텔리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극우보수가 싫어합니다.